3,000원 주고 산 홍콩야자. 풍성해서 좋긴 한데 뭔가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스타일로 바꿔서 키워볼 거예요. 이 무성한 잎도 정리를 해주고 단조롭게 뻗은 줄기도 분재철사를 사용해서 예쁘게 수형을 만들어 보려고요. 이렇게 잎이 많고 줄기가 여러 개인 식물은 증산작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만큼 수분도 영양도 더 많이 필요해요. 그래서 식물이 충분히 흡수할 수 있도록 화분 사이즈도 여유 있게 큰 화분을 사용해야 하는데 오늘 제가 심을 홍콩야자는 잎을 많이 제거하기 때문에 증산작용을 그만큼 덜 하게 돼요. 그래서 화분 사이즈를 조금 작게 써야 해요. 먼저 풍성한 잎들을 정리해 줄게요. 세 줄기가 심어져 있기 때문에 잎이 겹치지 않고 각 줄기의 잎들이 포인트가 되어 보이도록 잎을 제거해줘요. 1차적으로 어느 정도 제거가 되면 분재철사로 줄기를 살짝 감아서 수형을 만들어줘요. 분재철사를 감을 땐 그냥 감으면 줄기를 타고 빙빙 돌다 보니 감기가 힘들기 때문에 옆줄기에 한번 걸치고 감아줄 거예요. 모든 줄기의 철사를 감아줬다면 식물의 얼굴이 정면에 잘 보이도록 철사를 살살 구부려 조절해줘요. 이때 너무 팍 구부리면 부러질 수 있으니 중간 지점부터 살살 구부려줘야 해요. 구부리면서 제거해야 하는 잎도 추가로 제거했어요. 이렇게 끝나면 옮겨 심을 화분에 분갈이를 할 거예요. 화분이 작아서 배수층은 아주 살짝 깔아줬어요. 손으로 사이사이를 콕콕 눌러 흙을 채워주세요. 더 큰 대형 화분으로 만들었다면 멋스럽겠지만 이미 대형 화분도 있고 더 이상 큰 화분은 둘 공간도 없기에 저는 이 작은 사이즈로 만족해보며 키워보려고요. 더 많이 자라게 되면 2탄도 만들어 볼게요. 그럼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 갖고 올게요. 이런 꿀팁 어디서 보냐고? 그냥 피플랜트야.